안녕하세요. 뽀냥TV의 뽀냥이요. 오늘은 바로 따라란따 산리오케릭터즈가위바위보 게임을 사봤어요. 여기 맛있는 젤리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 가격은 4,500원이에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고고싱. 자, 이걸 먼저 이제 뜯어올게요. 짜잔. 이거는 일단 이게 키링이거든요. 여기 이게 고리다. 그러면 이게 귀찮아서 그런데 저는 여기를 이렇게 탁 빼가지고 여기 고리에 딱 걸면 된다 이런 건데, 저 이거 그냥 하기 싫어서 그냥 안 했고요. 안 보여줬고요. 그 다음에 이건 가위가위보 게임 하는 건데 이게 꽝도 있거든요. 꽝도 있고 계속 돌아가니까 손을 딱 놔야 돼요. 보도 있고 그리고 주먹도 있고 가위도 있고 이렇게 계속 누르고 있으면 계속 돌아가요. 저는 꽝이 제일 예쁜 것 같은데 꽝 나오면 이게 가위가위보인지 모를 거 아니에요. 그냥 좀 꽝으로 해놓을게요. 그 다음에 이 젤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 되겠다. 너무 작아요. 과자만 팍 뜯을 수 있는데 안에 공기가 많이 들어있어야 되는데. 이거 먹고 싶어요. 결국 가위 찬스를 쓰기로 했습니다. 자, 이러고 한번 하얀색부터 먹어볼게요. 레몬맛 같은데요? 레몬맛 젤리. 사탕 젤리, 사탕이랑 합쳐져 있는 그런 젤리 같은 거. 이번엔 노란색. 아이고. 그러니까 더 진한 레몬.
맛있다. 맛있다. 생각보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